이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잘 계셨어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농사 준비하시느라고 많이 바쁘시죠?
예, 지금 이제 벌써 봄이 다가와가지고 농사 준비에 모두 다 바쁘게 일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상계에서는 농사 뭐 어떤 거 주로 하십니까?
상계도 예안면하고 같은 소속이기 때문에 주로 60% 정도는 사과를 하고요.
네. 아, 사과 많이 한다, 그죠?
예, 사과, 고추.
사과, 고추, 밭작물이 많다, 그죠?
네.
예, 예. 지금 농사 지으면서 이제 농민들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은 농기계 보조금에 대해서 좀 농민들이 많이 개선을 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정부에서 농기계 구입을 하시는 농민들에게 이제 보조금 형식으로 지원을 주신다고 되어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지원이 보면 농민들한테 주는 게 아니고 농기계 만드는 업체라든지 판매하는 판매자라든지 이런 분들이 다 가져가시고, 농민들은 말로만 그냥 면에 가면 몇 프로 몇 프로 했는데 도장만 찍어줄 뿐이지 구경도 못하는 돈이 어디로 간지도 모릅니다.
네네. 네네. 네. 그 이제 예.
그리고 그 기계값은 또 기계값대로 업이 돼가지고 비싸고, 예.
비싸고, 그죠? 그 농민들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 보면 제일 이제 애로사항이 현금 주고 사면은 훨씬 싼데 보조금 받으면은 거의 뭐 배로 비싸다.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거는 당연하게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보조금이 없으면은 우리가 자체적으로 하면은 어떤 업체라든지 그런 데 가서 조금 다운도 좀 가격 다운을 받아가지고 살 수 있는 금액인데, 공식적으로 보조금을 정해주고 농기계 값을 공식 정해놓으니까 그 테두리 안에서 구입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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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죠?
예, 그래서 농민들은 실제 10원짜리 하나 혜택 보는 게 없고, 단순히 농민들의 앞세워서, 농민들 앞세워서 이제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이제 농기계 판매업소라든지 농기계를 제작하는 회사라든지 이런 데서 다 이득을 다 갖고 가죠.
네네. 네. 예, 실제로 이제 농기계 보조금은 농민에게 혜택을 줘야 되는데 농민에게 혜택은 별로 가지 않고 이제 농기계 판매사라든가 어떤 이런 쪽에 많이 가니까 농민들이 좀 불만이 많다, 그죠?
예, 많지요.
예,
많은데 제 생각으로는 그래요. 실질적으로 500만 원이라는 저걸 해가지고 지원금을 주면은 농민들 손에 쥐어줘가지고 그 돈을 보태서 어디 가서 기계를 구입을 하든지 각자 그런 걸 해야 되는데, 예, 그렇게 타 지역에 가지고 경상도에서 못 사는 타 지역 같은 데가 사서라도 갖고 올 수 있다고요.
예, 예, 예. 그럼 싸게 좀 살 수 있을 텐데, 그죠? 네, 네, 네,
근데 지금 우리 법 체계적으로 보면 그게 안 돼 있고, 우리 어쨌든 안동시 같은 안동시에서 보조금을
네,
지급을 하면은 안동시에서 어디서 알아보고 사야 된다는 그런 또 불안정성도 있고요.
네, 예. 인근 봉화에서는 보니까 농기계 보조 사업을 하면서 전체를 입찰을 해서 가격을 많이 다운시켜 놓고 거기에서 이제 농민들에게 보조를 하니까 농민들에게 혜택을 많이 본다고 칭찬이 많더라고요.
근데 거기 예안하고 인근 지역인데 저도 거기까지 자세한 거는 모르는데 얼핏 들어보기로는 이제 그 예안하고 봉화 제산 쪽에 이제 농민들도 얘기를 많이 해요. 예안은 너무 비싸다.
네, 그렇죠.
솔직히 그런 얘기는 들은 적이 있습니다.
네, 하여튼 그런 것들 좀 시스템으로 좀 이제 고쳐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농민들에게 혜택이 많이 가는 농기계 보조 사업이 돼야 되지. 그래야 농가 부담이 적고 또 농민이 원하는 게 많으니까 많은 사람에게 혜택을 줄 수 있잖아요. 예산을 절감하면은. 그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런데 저도 이제 한 농민으로서 바라고 싶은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래도 우리 지역에 젊은 농민들이 와가지고 살 수 있도록 그런 혜택 정도라든지 이런 게 많이 지원이 됐으면 되는데, 지금 우리 면에서도 시에서도 마찬가지지만은 지금 안동시 예안 같은 인구가 자꾸 줄어드는 형편이에요.
네. 예, 맞아요. 네네.
근데 그 젊은 농민들을 한 분이라도 더 유치를 하려면은 어떤 지역 그 지원을 해주는 그런 단체 그 범위가 좀 많이 넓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네, 그렇죠. 농민들에게 좀 현실적인 지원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야 되겠다, 그죠?
예, 네.
또 그리고 지금 불편사항을 이제 호소하시는 게 농기계 배달 서비스에 관해서 또 많은 불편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거는 이제 많습니다. 왜냐면은, 농기계를 임대사업소가 안동에도 그전에는 본소밖에 없었는데 북부에 하나가 생겼지만은 임대사업소가 생겼는데 가면은 시간적인 그게 많이 뺏깁니다.
네. 그렇죠.
아침에 공무원들이 출근을 하면은 보통 9시에 출근을 하시는데 농민들은 그 전에 한번 일을 하려고 준비를, 그런데 임대료를 깎아주는 건 아니고 또 그 시간에 가서 농기계를 빌려서 오면은 거의 오전에는 작업이 거의 못 한다고 보면 됩니다.
9시에 출근해야 되나, 예. 5시부터 일해야 되잖아요. 네. 예. 기계 빌리러 가서 오전 다 마치고, 오후에는 또 기계 갖다 주니라고 또 다 마쳐버리고, 일할 시간이 없는 거죠.
예, 또, 그렇죠. 그럼 일할 시간은 솔직히, 한 서너 시간밖에 없죠. 솔직히 아직 못 하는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네. 그렇죠. 예, 예. 이런 것들을 지금 안동시에서도 좀 배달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걸 좀 확대해서 전 농가에게, 그 차량이 없는 전 농가에게는 배달 서비스가 좀 확대 실시되어야만 농민들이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런 면에서는 그게 아주 현명한 그런 교수님은 참 말씀 잘하셨는데요.
네.
저희들 바람이 그런 겁니다.
네, 예.
예, 저희들이 전화 한 통화로 그냥 전화를 해가지고 내일 우리가 무슨 농기계를 필요로 한데 좀 전화를 하면은, 예, 지번을 딱 찍으면은 그 지번 끄고 갖다 주면은
예. 그러면 거기서 딱 밖까지 갖다 줘버리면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럼 농민들이 얼마나 편리하겠어요.
예, 그렇게 사용을 하고.
이렇게 되어야만 농기계 그 임대 서비스가 실효성을 배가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 예.
그죠?
그러면은 비싼 농기계 값을 주고 일일이 다 농가에서 기계를 구매할 필요성도 없어지고.
그렇죠. 또 현실적으로 지금 농가에서 가지고 있는 예를 들어 트랙터를 다 모아보면은 안동시 전체에 예를 들어서 100대가 필요하면 실제로 200대 정도 갖고 있거든요. 이런 걸 임대 서비스를 좀 더 확실히 하면은 굳이 기계를 구입하지 않고도 하나의 기계를 가지고 여러 농가를 같이 쓰면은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죠?
예, 예. 집집마다 그 가정마다 이렇게 따져보면은, 예, 구석구석이 또 해가 방치를 해둔 데도 많이 있고요.
기계 다 가지고 있잖아요, 지금요. 그것 때문에 또 농가 부채가 막 지속적으로 올라 보조해 주니까 또 사는 거예요, 또.
예.
<laughs> 그죠?
근데 그 보조가 그 실질적인 보조가 됐으면 좋은데요. 또 실질적인 보조가 안 되고, 이렇게 농기계 판매 사업자라든지 회사만 이득을 보는 거지, 농민들은, 예, 그냥 빚만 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맞아요. 네, 예. 네, 예. 이 구조를 좀 빨리 바꿔야 되겠다, 그죠? <laughs> 맞아요.
<laughs>
또 그리고 이제 기계를 또 임대하려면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 교육받는 기간이 보통 3월 이제 농사 한참 시작할 때 교육을 받으니까 농사 지어야 되는데 교육 받으러 갈 시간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농한기라는 거를 정해놨듯이 농사일이 추수가 다 끝나고 겨울에 한가한 시기에 그런데 교육을 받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12월이나 11월부터 시작해서 1월, 2월 동안에 교육을 다 시키고 이제 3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영농에 종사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주면은 교육 받는데도 좀 큰 문제가 없겠다.
그리고 네, 네,
그죠?
예, 그거 문제하고요. 또 교육을 꼭 받으면 우리가 3년 정도 교육 받은 유예 기간이 있습니다.
아, 교육 한 받으면 3년 동안은 그대로 쓸 수 있다.
예, 예.
그죠?
그런데 그게 그 교육 기간도 좀 너무 짧고,
아, 그 기간도 좀 늘려야 된다.
네, 짧고 또 굳이 운전을 요즘 젊은 농민들은, 농부들은 다 운전을 어느 정도는 하십니다.
그죠? 예. 네네.
그럼 굳이 그 교육을 안전교육만 잠시 잠깐 받고도 저걸 해줄 수 있는 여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하여튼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좀 빨리 개선되어서 농민들이 농사 짓는데 좀 편리하게끔 제도를 좀 빨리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 거를 많이 바꿔주시도록, 예, 교수님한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그 이장님께서 제기한 문제는 제가 볼 때는 큰 문제는 아니거든요. 얼마든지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돈을 절감하면서 혜택을 많이 주는 이런 시스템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제도를 교수님께서 하루 빨리 해가 정착이 됐으면은 더 바람이 없겠습니다.
네. 네, 제가 하여튼 여러 가지 정책을 많이 만들어서 좀 불합리한 제도는 고쳐볼 수 있도록 정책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장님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